사무엘하 이십 장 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우리 같이 볼게요. 사무엘하 이십사, 이십 장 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교독하면서 봅시다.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삼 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를 피할까 염려하노라. 아멘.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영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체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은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을세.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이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는 누구냐 하니
아마사가 길 가운데 피 속에 놓여 있는지라. 그 청년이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겼으나 거기에 이르는 자도 다 멈추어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아마사를
큰 길에 옮겨가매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쫓아가니라. 아멘. 아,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본문은 아, 세바의 아들, 아, 자, 비그리의 아들 세바에 관한 아, 반역입니다. 아, 이십 장까지는 음, 예루살렘, 즉 아, 환궁하는 과정, 즉 본국으로 귀환하는 과정 가운데서 일어난 여러 가지 일에 관해서 기록하고 있다. 제가 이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오늘도 우리가 보다시피 아, 다윗이 세운 계획, 이 모든 것들이 다 어긋나게 되고 수포로 어, 돌아가게 됩니다. 참 하는 일마다 되지 않습니다. 아, 이게 참 묘해요. 하는 일마다 되지 않아요. 모든 것이 다 계획에서 어긋나 버립니다.
어쩜 그렇게 한 일마다 어긋나는지 참 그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농을 섞어 얘기하면 재주면 재주입니다. 모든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것도 참 재주면 재주다 싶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그의 인간적인 모든 다윗의 계획들을 왜 이렇게 막으셔야 했는가? 왜 이렇게 막으셔야 했는가? 그로 인해 우리 안에는 과연 어떤 생각이 자리 잡고 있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자, 먼저 사 절에 이제 이렇게 다윗 왕이 아마사에게 얘기합니다. 아마사가 누군가요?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에요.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삼 일 내로 유다 사람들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뭘 맡겼냐면 아마사에게 그걸 맡겼어요. 이제 세바를 반역 세력을 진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열한 개 지파는 누구를 따라갑니까? 세바를 따라갔어요. 심각해요. 오히려 압살롬 때보다 더 분위기가 삭막하고 험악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맡깁니까? 아마사에게 맡기는 거죠. 그런데 다윗이 자기의 충복 그리고 또 다른 심복인 요압에게 맡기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물론 요압이 난폭한 면도 있지만 그래도 요압만한 장수가 없긴 없습니다. 그런데 왕권을 강화하는데 요압을 견제하는 거예요. 요압을 견제. 그러니까 요압을 견제하려면 거기에 상응하는 인물을 세워야 하는 거죠. 그래야 힘의 균형이 맞는다는 말이에요. 왜? 요압이 되게 야심가란 말이죠. 야심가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윗이 보기에 어 이거 안 될 것 같은 거야. 그러니 누구를 세운다? 거기에 상응하는 아마사. 아마사가 누구였다? 압살롬의 군대 장관. 그런데 요압은 전에 사울의 군대 장관 아브넬을 죽인 경험이 있어요. 굉장히 잔인하게 죽이는데 역시 오늘도 이 본문에 보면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의해 처참하게 살해가 됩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다윗은 지금 한 가지 오해하고 있는 게 있어요. 뭐냐? 자신을 누가 만들었는지 지금 망각하고 있는 거예요. 왕권 강화요? 그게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왕을 주신 분이 누굽니까?
왕권을 진짜 강화할 수 있는 분이 누굽니까? 다윗이 힘이 있어서 왕권이 강화됐습니까? 다윗이 힘이 있어서 왕이 되었습니까? 정복전쟁에 성공했습니까? 오직 그가 한 일이라곤 하나님과 딱 붙어서 친밀하게 교제하고 동행할 때 그가 이렇게 힘이 왕성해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다윗은 이게 영적 분별력과 활력이 쫓기니까 인간적인 모략과 지혜가 그의 본능 속에 있었던 것들이 꿈틀대고 바깥으로 터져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왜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보면 목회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참 머리가 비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아, 감탄을 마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끝은 거의 대부분 좋지 않고요. 우직하게 주님의 손을 꽉 붙들고 걸어가는 사람이 승리하는 경우를 참 많이 봅니다. 누가 왕을 만들고 이 왕국을 과연 누가 주셨는가? 다윗의 다윗, 다윗됨이 과연 누구 때문에 일어났는가? 다윗은 이걸 지금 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눈으로 보면 지혜롭지요. 정적, 또 다른 정적을 세워 힘의 균형을 통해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다윗의 묘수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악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까지 발생하는 줄 아십니까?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한번 보시면 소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이십사 장 다윗의 인구. 그래서 이 일로 인해 다윗이 어떻게 됩니까? 어마어마한 고난을 당하게 되죠. 여러분 의문을 품어보신 적이 있나요? 아니, 왕이 통치 행위로 자국 안에 있는 자신의 백성의 인구를 계수하는 게 뭐가 그렇게 대수입니까? 하나님도 민수기 때 이 차에 걸쳐서 인구를 계수하셨잖아요. 그런데 다윗의 인구조사는 하나님의 인구조사의 그것과 전혀 달라요. 뭐냐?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이유는 이거예요. 눈에 보이는 외형적인 조건과 물량을 통해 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려는 제국주의적 본능이라는 말이에요. 제국주의적 본능. 그 주변 국가에 있는 통치 방법대로 이 나라를 통치하고 싶은 다윗의 교만이 투사된 것이 바로 인구조사예요. 여기까지 다윗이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여기서 깨달았어야 돼요. 자꾸 뭔가를 세워서 주변 국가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들의 방법대로 서로 힘의 균형과 견제를 통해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고 싶은 거죠. 거듭 말씀드리지만 다윗의 다윗됨, 다윗에게 과연 누가 왕을 만들어 주셨는가? 이 이스라엘 왕국을 누가 주셨는가? 다윗은 망각하기 시작합니다. 신자의 신자됨, 목회자의 목회자됨.
이 말씀을 저에게 한번 적용해 봤습니다. 나는 과연 뭘 가지고 목사의 목사됨 정체성을 확인하고 있는가? 그런데요, 참 무서운 일이 제 안에 있어요. 뭐냐? 아, 외형적인 물량을 가지고 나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싶은 저의 본능이 아직도 꿈틀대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 이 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해야지. 사실 하나님 영광 얘기한다고 하지만 사실 저라는 목사의 왕권을 강화하고 싶은 거예요. 그것이 인간의 욕망, 욕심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그래요. 신자의 신자됨, 성도의 성도됨 그 정체성을 무엇을 통해 우리는 확인하고 싶냐면 내가 기도하는 대로 다 되고 내 소원대로 다 이루는 것을 통해 나는 나의 되됨을, 나의 나됨을 확인하고 싶어요. 아닌가요? 그 욕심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해서 우리가 괴로운 거 아닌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다윗처럼 하는 일마다 족족 꼬여서 하나님은 나를 싫어하나 봐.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어제 말씀을 묵상하다가 아니라고 이야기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여러분의 여러분 됨, 신자의 신자됨, 목사의 목사됨은 다 사울이 신약에 가면 바울이죠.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 이 고백이 바로 다윗의 고백 가운데 터져 나왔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렇지 않았다. 어떻게 보면 영적 분별력을 잃었다라는 표현 대신에 이렇게 표현을 바꿔도 무방한 것 같아요. 교만해졌다. 교만해졌다. 결국 다윗의 계획은 어긋나게 되는 거죠. 결국 요압의 손에 아마샤가 비참하게 살해됩니다. 만약 이 일을 겪고 나서 다윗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여러분을 한번 다윗의 경우에 대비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 내가 그 당시 다윗이라면, 아, 우리 하나님은 내가 잘 되기를 정말 바라지 않는구나. 나의 행복에 관심이 없구나. 내 필요가 뭔지 잘 모르시는구나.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보다 내가 더 잘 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 나보다 나의 행복에 더 관심이 있으신 하나님. 나보다 나의 필요를 더 잘 아는 하나님. 근데 우리는 이 대목에 있어서 고개를 갸우뚱하지요. 왜요? 내 뜻대로 되는 게 없거든요.
내 뜻대로 뭔가 일이 잘 풀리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고개를 갸우뚱하고 하나님의 품성과 성품에 오해와 회의를 갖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다윗이라면 그러지 않겠어요? 다윗이 세운 계획 가운데 뭐가 잘 됐습니까? 뭐가 잘 됐나요? 그러면 반대로 다윗이 세운 인간적인 계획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이 맞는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세운 계획들이 뭔가 자꾸 어긋난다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질문을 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괴롭히십니까? 모 정치인의 말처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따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 혹시 이 제가 세운 계획이 어긋나는 그 과정 속에 제가 혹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는 것이 있나요? 알게 해주세요. 라고 혹시 물어보신 적은 있으세요? 근데 우리는 내 뜻대로 안 되면 화부터 내죠. 의심입니다. 회의입니다. 원망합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물어봅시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나보다 내가 더 잘 되기를 바라시고, 나보다 나의 행복에 더 관심이 많으시며, 나보다 나의 필요를 더 잘 아시는 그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세운 계획이 이건데 최근에 이런 일들이 계속 어긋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상황을 통해 주님을 오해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제가 주님의 마음을 좀 헤아리게 도와주시고, 제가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좀 더 지혜로운 기도 아닐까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오해하죠. 내가 잘 되기를, 잘 되는 꼴을 못 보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의 출발은 어찌 보면 거기부터인지 몰라요. 그러니 기도가 힘이 없죠. 기도의 능력이 없어요. 왜요? 기도는 하지만 그 기도 속에 우리의 깊은 불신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에라, 한번 해보자, 로또다 라는 심령으로 기도하는 경우가 대부분 아닌가요? 그런데 하나님 그렇게 야박한 분 아니다. 그렇게 째째한 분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비록 막으시지만 결국 이 모든 것들이 다윗이, 다윗에게 유익하고 다윗이 깨닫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깊은 배려다. 우리가 이 지점까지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조금 더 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면 요압이 나오죠. 요압. 요압이 지금 누구의 길을 가로막고 있나요? 다윗의 길을 가로막고 있죠. 근데 요압이 얼마나 영악하냐면, 요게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 시작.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의 입을 맞추려는 채 아멘. 그래요.
더 야비한 게 뭔지 아세요? 팔 절 중간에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어, 찼는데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 칼이 빠져 떨어졌어요. 그러니 아마사의 경계가 풀리죠. 그러니까 아마사가 요압이 다가오면서 샬롬 하고 인사를 하는데, 그래서 수염을 잡는다라는 말은 고대 중동의 인사법이래요. 독특하죠. 그래서 수염을 잡은, 잡은 건 나는 완전한 아, 무방비다, 무장해제다라는 뜻이래요. 난 상대방을 안심하게끔 수염을 잡은 다음에 숨겨놓은 칼을 가지고 아마사를 찔러버립니다. 그런데 이런 요압이 어떻게 되나요? 나중에 여러분 성경 보시면 알겠지만 열왕기상 이 장 보시면 다윗이 죽기 전에 솔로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린 자다. 죽여라. 이렇게 됩니다. 요압은 야심가였어요. 그런데 아브넬을 죽이고 아마사를 죽였죠. 근데 요압의 인생이 불쌍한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어떤 악한 행동을 다윗이 했잖아요. 그죠? 그 악한 행동을 다 한 다윗을 징계하는 악의 도구로 쓰임받다가 죽어버려요. 이게 되게 두렵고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악의 도구로 쓰임받아요. 어떤 사람의 악을 징계하는 악의 도구로 쓰임받아요. 대표적인 게 누굽니까? 바벨론이잖아요. 유다를 징계하는 악의 도구로 쓰임받는데 선지서 보면 주님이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너 내가 우리 새끼들 따끔하게 종아리만 때리라 그랬더니 왜 다리를 분질러 놓느냐 이 나쁜 놈아 하고 바벨론을 싹 멸망시켜버립니다. 이게 되게 두려운 거예요. 우리는 이런 어리석은 삶 살지 않도록 하십시다. 저와 여러분은 은혜와 축복의 도구로만 살아내십시다. 하나님, 누군가를 징계하는 악의 도구로 쓰임받지 않게 하옵소서. 이게 되게 두려운 말씀이죠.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다윗의 왕국을 누가 건설했습니까? 다윗을 누가 왕을 만들어 주셨습니까? 다윗은 망각하고 잊었어요. 그래서 인간적인 계획과 기획으로 왕권을 강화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왕권 강화는 오직 그의 신실한 믿음에 달려 있었다.
인간적인 모든 수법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나가는 것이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 회의, 의구심 이런 모든 것들을 떨쳐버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로또 복권을 하늘 향해 던지는 그런 도박 같은 기도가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